찬송가 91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기쁨일세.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새벽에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속의 은혜로 살리시고 주님의 자녀 품어주시고 또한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오늘 또 잘 갖추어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무엇보다 시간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허락하신 하루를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주께서 맡기신 바 사명 충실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이 새벽에도 주 앞에 나아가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 앞에 절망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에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문제로 또 사업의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또 관계의 문제로 자녀들의 문제로 그리고 그 밖에 여러 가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을 세세히 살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환 중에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픔 속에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소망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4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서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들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함께 읽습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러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오늘 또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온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기도에 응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심판으로도 변하지 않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멸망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다루고 있죠. 감사한 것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 다 포로로 끌려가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에게 은혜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아무리 심판이 일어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하지 않는 사실 한 가지가 명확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심판을 당해서 멸망을 당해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등장하신다는 겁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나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두 차례나 반복해서 언급하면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 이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계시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끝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랬다면 예레미야서 자체가 심판으로 끝나야 됐습니다. 구약 성경도 심판으로 마무리가 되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 이후에도 하나님은 심판 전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하나님으로 계시면서 전과 같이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이자 동시에 우리의 소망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변덕스럽죠. 하나님을 잘 믿다가도 상황에 따라서 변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다가도 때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조건과 상태에 따라서 자신의 언약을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는 분이 아닙니다. 자신의 약속을 따라서 일관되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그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 아닙니까? 물론 때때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본뜻은 뭡니까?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죠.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에 대한 사랑을 끝까지 한 손으로 붙잡고 계시면서 심판 중에서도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세우려고 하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에는 역설적으로 그의 백성을 다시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건설적인 사랑의 능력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죄 때문에 넘어질 때도 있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도 볼품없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낙심하기도 하죠. 그러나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철회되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굳건히 붙잡고 있습니까? 심지어 심판을 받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사랑으로 우리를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건설적인 은혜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발휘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사실 우리 자신을 너무나도 많이 바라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낙심하고요, 절망할 때가 많이 있죠. 로이드 존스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비극은 언제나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나옵니다. 우리의 상황, 우리의 연약함, 우리 자신의 못난 모습, 이런 것 보지 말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요, 거기에 우리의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으로 남아 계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고 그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니까요, 변함이 없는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심판을 당해도 변함이 없는 것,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사랑을 변하게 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죄인들의 마음도 바꾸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심판받기 전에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었죠. 끝까지 자신들의 생각과 정욕을 고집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심판을 받고 나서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그 심판을 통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온순한 마음으로 변하게 되었을까요? 심판을 당했으니까 드디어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외치는 말씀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통치를 받는 상태 속에서 유다 땅에 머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죠. 그러나 남아있는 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애굽이 바벨론에게 대항할 힘을 가졌다고 판단을 하고 유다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가버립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는 그 예레미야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결국 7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행동을 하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는 그 상태가 심판을 당했어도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심판으로는 사람의 마음이 바뀌지 않았던 것입니다. 저는 이게 심판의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심판으로는 죄인을 제거할 수는 있습니다. 죄를 짓는 사람을 없앨 수는 있죠. 그러나 죄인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는 능력은 심판이 가지지 못한 능력입니다. 죄인이 변화되어 의를 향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은 심판 이상의 것이 필요하죠. 무엇입니까? 새로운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어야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할 수 있는데 이 마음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은 심판이 만들 수가 없는 것이더라고요. 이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예레미야서는 이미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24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마음이에요. 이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가 있거든요.
예레미야 31장 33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야 순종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는 그 실제적인 관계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마음이 필요하다고 보십니다. 심판으로는 사람의 마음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지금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된 이 새 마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 마음, 여호와를 아는 마음이 우리에게는 실제적으로 주어지지 않았습니까? 이 하나님의 약속은 신약시대에 성취가 됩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성령이 주어졌고요. 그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 새 마음의 능력으로 순종이 가능하게 만들어 주셨죠. 로마서 8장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영을 따라서 행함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이루도록 하는 그 능력을, 그 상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으로 할 수 없는 그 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상태로 우리를 올려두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없어. 나는 연약하고 비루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근본적인 마음의 변화가 있음을 확신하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살아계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새 마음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 근본적인 마음의 변화가 있음을 확신하고 순종의 자리로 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마음의 변화가 우리 마음에 없다면 이 새벽에 하나님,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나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십시오. 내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것을 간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새 마음을 가진 새 언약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할 때에 오늘 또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서 정말로 전과 같이 강팍한 마음이 되었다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기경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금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고 우리 마음속에 주의 말씀을 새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침체의 자리에서 무너짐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연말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 속에 있는데 내년도를 잘 준비하고 또 올해를 잘 마무리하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가 교회 안에 넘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의 민족 또 위드 코로나 단계로 또 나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일상의 회복을 향해서 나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의 여러 가지 위기, 경제적인 위기들, 정치적인 위기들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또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 주의 은혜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대로 오늘 또 하나님 새로운 마음과 또 하나님 새 언약의 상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침륜에 빠져 절망하고 무너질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지속적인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 주 앞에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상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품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굳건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늘 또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 직분자들과 또 모든 사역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말 다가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은혜롭게 마무리하며 또 내년도를 바라보며 우리가 도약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한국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는 이때에 더욱더 지혜를 발휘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정된 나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매주 월요일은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이번 한 주간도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 되고 자녀들이 형통하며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성도들의 생업과 사업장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복 내려주시도록, 또 성도들이 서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어 지역사회가 복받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함께 동역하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한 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이번 한 주도